<laughs> 아유,
왜 웃어?
제가 먼저 하기로 했죠? 아, 맞죠.
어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그 리차드 역할을 맡았던, 그리고 맡게 될 이석준입니다. 어, 일단 저희가 연습을 일월부터 시작했죠. 일월부터 시작해서 유월까지 정말 열심히 했는데요. 어, 진짜로 형님들 그리고 연출님, 음악 감독님, 그리고 또 조연출님 외에 어, 우리 달컴퍼니 모든 스태프분들한테 정말 진심으로 도움을 엄청 많이 받고 무대를 했습니다. 아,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 차에서 또 하니까 <laughs> 많이, <laughs> 많이, 많이 보러 와주시고 어, 너무 이렇게 코로나인데 관객을 꽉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어, 형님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이었고 대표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아유, 형님
네. 안녕하세요. 네, 네이슨 나 역을 맡았던 김우석이라고 합니다. 어, 작년을 이어서 두 번을 하게 됐는데, 어, 모르겠어요. 지금 이 마지막 공연이라는 게 아직 실감이 나질 않는데 좀 기분이 이상해요. 어, 당분간 뭐 무대를 밟지 못할 수 있나 하는 생각도 들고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복잡하지만 우선 이 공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이렇게 많은, 아까 석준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배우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또 음향, 조명 오퍼분들, 그리고 피아니스트, 그리고 뒤에서 수없이 도와주는 무대 감독님, 컴퍼니 매니저님 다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계시거든요. 이런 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, 그리고 이 공연을 가장 열심히 만들 수 있게 만들어주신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다는 말 다시 하고 싶었습니다. 네. 정말 어려운 시국인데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휴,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